수면과 기억, 수면과 기억의 놀라운 연결고리가 궁금하신가요? 잠을 충분히 자면 기억력이 좋아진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수면 부족은 우리 뇌의 기억 능력을 심각하게 저하시킵니다. 기억은 어떻게 저장될까요? 정보 인코딩 단계에서 해마와 대뇌피질을 포함한 뇌 네트워크가 정보를 기억으로 변환합니다. 기억 저장 단계는 해마가 단기 기억을 담당하고 대뇌피질은 장기 기억을 저장하는 역할을 합니다. 잠자는 동안에도 뇌는 쉬지 않습니다. 잠을 자는 동안 뇌파가 변화하며 뉴런이 재활성화되어 정보를 편집하고 저장합니다. 특히 깊은 수면 단계인 서파수면 동안 우리 뇌는 기억을 재정리하는 활발한 작업을 진행합니다. 기억 강화의 비밀을 찾아볼까요? 수면 중에는 신경세포 연결의 일부가 단절되어 중요한 기억만 선별적으로 남습니다. 위스콘신대 연구진은 수면은 기억을 정리하는 작업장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불필요한 정보는 제거되고 중요한 기억은 더욱 분명해집니다. 수면 방추파의 마법으로 기억력 향상이 실험적으로 증명되었습니다. 수면 방추파가 증가하면 학습과 기억 능력이 최대 2배까지 향상됩니다. 고의적인 수면 방추 유도 실험을 통해 이 현상이 과학적으로 입증되었습니다. 수면 부족이 기억을 망치는 방식은 뉴런 활성화 감소로 알 수 있는데, 수면이 부족하면 기억과 관련된 뉴런들이 제대로 활성화되지 않습니다. 또한 동물 실험 결과 실험용 쥐들도 수면이 부족하면 기억력이 현저하게 저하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학습과 수면의 황금 공식이 있습니다. 첫째, 학습을 하면 새로운 정보와 지식을 습득합니다. 둘째, 수면을 통해 뇌가 학습한 내용을 처리하고 저장합니다. 셋째, 기억이 강화되면 회상률이 향상되고 장기 기억으로 전환됩니다. 충분한 수면은 최고의 뇌 복습 시간입니다. 꿀잠으로 더 똑똑해지세요. 규칙적이고 충분한 수면은 기억력 향상을 위한 최고의 투자입니다. 오늘 밤부터 좋은 수면 습관을 만들어 더 똑똑한 내일을 준비하세요. 이 정보가 유용했다면 친구들과 공유하고 수면이 필요한 지인을 태그해보세요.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